오해일 뿐이야. 여성 팬의 예상치 못한 포옹에 김용빈이 보여준 상상도 못할 반응. 현장은 뒤집혀 팬들을 충격에 빠뜨렸다. 그날 그 무대 위에선 무엇이 일어나고 있었던 걸까? 관객들은 숨을 삼키며 김용빈의 한마디 한마디에 귀를 기울이고 있었고 무대의 조명은 은은하게 그를 감싸 안고 있었다. 하지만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다. 단 한 명의 여성 팬이 갑자기 무대 앞으로 돌진해 그의 품에 안겼을 때 콘서트장은 그야말로 얼어붙었다. 이건 대본에 없는 일이에요. 현장을 지켜보던 스태프조차 긴장한 눈빛으로 무대를 응시했고 팬들 사이에서는 순간적으로 무슨 일이야? 라는 속삭임이 퍼졌다. 하지만 정작 김용빈은 놀라거나 피하지 않았다. 그의 입에서는 단호하지만 부드러운 한마디가 흘러나왔다. 오해일 뿐이야. 그 목소리는 마치 그 어떤 갈등도 없다는 듯 차분했고 오히려 여성 팬의 등을 토닥이며 안심시키는 듯한 제스처를 보였다. 순간 콘서트홀 전체가 웅성임으로 뒤덮였다. 팬들은 그 반응에 충격을 감추지 못한 채 서로를 바라보며 말문을 잃었다. 누군가는 그 장면을 영화 같다고 표현했고 또 누군가는 이건 무언가 더 큰 사연이 있다며 강한 호기심을 품기 시작했다. 정적인 무대 위에서 벌어진 단 몇 초간의 사건이 이렇게까지 팬들의 감정을 뒤흔들 줄 누가 알았을까. 더욱 놀라운 것은 그 이후 김용빈의 행동이었다. 그는 마치 모든 것을 예상한 듯 미소를 지으며 그날 부를 예정이던 곡의 첫 소절을 차분히 시작했다. 하지만 그날의 무대는 단순한 콘서트가 아니었다. 그것은 팬과 아티스트 사이, 감정과 진심 사이의 경계가 흔들린 순간이었다. 특히 김용빈이라는 인물에 대한 팬들의 믿음과 사랑이 시험받는, 그러나 동시에 더욱 깊어지는 순간이기도 했다. 이제 팬들 사이에서는 수많은 추측이 오가고 있다. 그 여성 팬은 누구였을까? 단순한 열광적인 팬이었을까? 아니면 과거에 김용빈과 어떤 인연이 있었던 걸까? 그리고 김용빈이 그렇게 침착하게 반응할 수 있었던 이유는 과연 무엇이었을까? 이 모든 질문의 해답은 지금부터 펼쳐질 진실 속에 담겨 있다. 충격의 순간, 그날 무대의 중심에서 김용빈이 보여준 그 한마디, 오해일 뿐이야. 이 문장의 진짜 의미는 무엇이었을까? 이제 그날의 모든 것을 하나하나 되짚어보자. 팬들의 심장이 멎을 뻔한 그 사건의 전말과 김용빈이라는 인물이 왜 지금 이 순간까지도 국민 아티스트로 불리는지 그 이유가 곧 밝혀진다. 이 이야기는 단지 하나의 해프닝으로 끝나지 않는다. 그것은 오히려 김용빈이라는 사람의 진짜 얼굴을, 그의 진심을 세상에 드러낸 서막이었다. 무대 위의 사건은 겨우 몇 초였지만 그 여운은 팬들의 마음속에 오랫동안 남았다. 공연이 끝난 후 SNS에는 각종 영상과 사진, 그리고 현장에서 직접 있었던 팬들의 생생한 증언이 빠르게 퍼져나갔다. 특히 김용빈이 보여준 침착한 대응, 그리고 예상 밖의 부드러운 미소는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 사람 김용빈의 진짜 모습을 보게 만든 순간이었다. 그녀는 누구였을까? 팬들의 궁금증 폭발. 공연 다음 날 아침, 온라인 팬카페와 커뮤니티는 들끓기 시작했다. 그 여성 팬 누구야? 관계자야? 진짜 용빈 씨랑 아는 사이였던 거 아냐? 라는 댓글이 줄을 이었고, 누군가는 현장에서 찍힌 영상을 분석하며 그 여성이 들고 있던 손편지를 캡처해 확대까지 해석하려 했다. 하지만 곧 밝혀진 사실은 모두를 더욱 놀라게 만들었다. 그 여성은 전혀 연예계와 관련 없는 일반인 팬으로 평소 김용빈의 방송을 챙겨보며 위로를 받아온 한 30대 여성 팬이었다. 그녀는 과거 힘든 일을 겪던 시절 김용빈의 무대를 보며 다시 살아갈 희망을 얻었다고 밝혔다. 그날은 제 인생에서 가장 간절한 순간이었어요. 그냥 감사하다는 마음을 전달하고 싶었을 뿐인데 너무 무례했다면 죄송합니다. 그녀는 이렇게 간단한 사과문과 함께 인터뷰를 마무리했다. 그렇다면 정작 김용빈은 그 일을 어떻게 받아들였을까? 무대 뒤 대기실에서의 그의 첫 마디는 어쩐지 마음이 많이 복잡해지네요. 였다. 그는 다소 복잡한 표정으로 이어 말했다. 누군가가 내 노래로 살아갈 힘을 얻었다는 건 아티스트로서 더 바랄 게 없는 일이죠. 하지만 그런 감정을 무대에서 갑자기 표현받는다는 건 정말 예측 불가능한 일이라. 김용빈은 직접적인 질책도 부정적인 감정도 드러내지 않았다. 오히려 그녀도 얼마나 용기가 필요했을까요? 실수였을 수도 있고 혹은 진심이었을 수도 있어요. 저는 그 마음을 무시하고 싶지 않았어요. 라고 덧붙였다. 그의 말은 팬들에게 또 한 번 깊은 울림을 주었다. 무대 위에선 프로페셔널한 모습, 무대 아래에서는 인간적인 공감과 배려를 잃지 않는 그에게 팬들은 진짜 스타는 다르다는 찬사를 보내기 시작했다. 물론 사건 직후 일각에서는 공연 도중 신체 접촉은 위험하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있었다. 보안상의 문제나 다른 팬들에게 주는 메시지의 위험성도 언급됐다. 하지만 이런 우려조차 김용빈의 대처가 있었기에 빠르게 진정되었다. 팬카페에서는 그의 인품을 다시 보았다는 글이 이어졌고 한 팬은 장문의 글을 통해 이렇게 말했다.
사건 자체보다는 김용빈 씨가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는지를 보고 감동받았어요. 연예인으로서 그리고 한 사람으로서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오히려 이번 일을 계기로 저도 더 단단한 팬이 됐어요. 또 다른 팬은 그날 공연장을 빠져나오며 눈물을 흘렸다고 고백했다. 무대 위에서 그 팬을 안고 다정하게 등을 두드리는 김용빈 씨의 모습이 너무 따뜻했어요. 저는 그 순간 저 사람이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아는 사람이라는 걸 확신했어요. 사건 이후 김용빈이 남긴 짧은 메시지, 공식적인 입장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지자 김용빈은 공연 2일 후 자신의 SNS에 짧은 메시지를 남겼다. 그날의 순간 많은 분들을 놀라게 해드려 죄송합니다. 저 역시 당황스러웠지만 어떤 감정이든 진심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제가 무대 위에 서는 이유입니다. 늘 감사합니다. 더 좋은 모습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이 메시지는 단 몇 줄이었지만 그 안에는 아티스트로서의 책임감, 인간으로서의 공감, 팬들을 향한 감사가 모두 담겨 있었다. 팬들은 다시 한번 그에게 박수를 보냈고 댓글창은 응원의 메시지로 가득 찼다. 이 사건은 단순한 해프닝으로 끝나지 않았다. 오히려 김용빈과 팬들 사이의 유대를 더 강하게 만든 계기가 되었다. 우리 오빠 진짜 대단하다. 인간 김용빈에게 더 반했다. 앞으로 무슨 일이 있어도 지켜줄게. 같은 댓글은 팬심의 결속을 증명해 주었다. 또한 몇몇 팬들은 깊은 감정은 때로 예기치 않게 표출될 수 있다는 점에서 그 여성 팬을 향한 따뜻한 시선도 함께 보냈다. 오히려 사건 이후 그녀를 향한 과도한 비난은 사라졌고 김용빈의 반응 덕분에 모두가 조심스럽지만 따뜻한 방향으로 생각을 전환하게 된 것이다. 오해일 뿐이야 라는 김용빈의 말 한마디는 단순한 해명이 아니었다. 그것은 아티스트와 팬 사이의 감정을 지키고 관계를 회복하는 진심 어린 다짐이었고 동시에 누군가의 감정을 가볍게 여기지 않는 태도의 표현이었다. 이 사건을 통해 우리는 다시 한번 김용빈이라는 사람이 왜 이토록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지, 그리고 그가 앞으로도 얼마나 더 깊은 무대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었다.